올 한해 역시나 뭐 뮤직뱅크, 리무진 서비스, 이은지의 가요광장을 통해서 많은 청취자분들, 시청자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분들이십니다. 이채민 씨, 이무진 씨, 이은지 씨 함께 모시겠습니다. 뮤직뱅크의 MC 이채민 씨, 그리고 리무진 서비스의 이무진 씨, 이은지의 가요광장의 이은지 씨, 세 분 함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네, 그쪽 가운데 테이핑 쪽에 서주시고요. 세 분 뭐 그렇게 친해 보이진 않지만 오늘은 한번 좀 친하게 한번 포토 한번 취해볼게요. 자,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. 자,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요. 좋습니다. 가운데 쪽도 한번 바라봐 주실까요? 네. 네, 마이크를 드리겠습니다. 아, 제가 농담 삼아 뭐 오늘 그렇게 친해 보이지 않는다 말씀드렸는데, 네네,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, 한 분씩 인사 말씀과 함께 소감을 좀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가수 이무진입니다.
네.
네. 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 네.
네.
리무진 서비스로 오늘 올해 많은 사랑을 받으셨어요. 이렇게 또 연예대상 무대까지 서게 되셨는데 오늘 소감이 어떠신지요?
네. 아, 참 뭔가 뭐라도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시작한 리무진 서비스가 어느새 2주년이 다 되어가요.
네.
그래서 너무 감사하게도 계속해서 많은 아티스트 분들을 마주하고 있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렇게 연예대상까지 참석하게 되어서 너무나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좋습니다. 우리 이은지 씨, 아, 오늘 지금 굉장히 그 입이 귀에 걸리셨어요. 이 훈남들과 함께 하셔서.
네, 정말 행복합니다. 가운데 자리 아주 마음에 듭니다.
네.
고맙습니다.
그러니까요. 이은지의 가요광장으로 많은 사랑 받고 계십니다.
네.
아, 이렇게 또 연예대상 무대까지 초청을 받으셨는데 오늘 소감이 어떠신지요?
이렇게 큰 자리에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오늘 누군가를 축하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재미나게 왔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
네, 의상이 오늘 되게 평소에 못 보던 굉장히 섹시합니다.
네. 약간 코첼라 느낌?
누구요? 아, 네, 맞아요.
코첼라요. 코첼라 느낌, 약간 카네기홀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느낌. 그리고 드레스를 입었지만 오늘은 부츠를 신고 싶더라고요.
어허, 어허.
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
와우, 역시, 역시. 대한민국 예능계의 대세 이은지 씨. 오늘 DJ로서 또 좋은 상을 수상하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은 카메라 켜!
<laughs> 아, 좋습니다. 이채민 씨도 뮤직뱅크 MC로서 또 오늘 이 자리에 서셨습니다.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. 이 자리에 초대받은 것만으로도 영광이고요. 네. <laughs> 이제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축하도 받을 수 있고 또 축하드릴 수 있는 이 현장에 올 수 있게 되어서 네. <laughs> 너무 감사드리고 네.
네, 좋습니다. 이은지 씨랑은 오늘 초면이신가요?
네, 초면입니다.
어떻습니까? 서로가 서로의 어떤 그 멋있고 아름다운 모습을 좀 평가한다면?
아, 네. 실물을 뵈니까 너무 아름다우시고요. 네, 눈을 쳐다볼 수 없을 정도의 <laughs> 미모를 가지고 계셔가지고 아니요, 아니요.
부담스러워서요? 아니죠? 예, 예, 너무 예뻐서.
네, 너무
네.
이은지 씨는 어떠세요?
아름다우십니다.
또 이렇게 양쪽에 훈남들이 계시네요.
플로팅은 감사하지만 당신의 마음을 받아줄 순 없어요.
역시, 역시.
미안해요.
네, 좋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이무진 씨 내년에도 리무진 서비스로 계속 또 많이 또 인사해 주실 거죠?
네, 힘이 닿는 데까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 세 분 오늘 모두 좋은 결과도 있고 좋은 추억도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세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뮤직뱅크 MC 이채민 씨, 그리고 리무진 서비스의 이무진 씨, 이은지의 가요광장의 이은지 씨 함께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계속해서.